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이삭 토스트를 아침밥으로 간단하게 먹고 버스를 탔습니다.
목포. 네, 목포 가고 있습니다.
저희 지금 앉아 있고요.
네, 버스 탔고요.
<laughs> 1시간 40분 뒤에 봐요. 안녕.
안녕.
짜잔. 왜 이러고 자는 거지?
뭐 카메라 대라고?
우리 마커가 없는데?
아니 뭐 하는 거야?
아까 뭐 빌리는 거 아니야? 뭐야?
소나무네.
여기 사람도 있는 거 보여?
어, 사람.
엄마 작아.
옷 벗고 있어, 저기 밑에.
저기 저기 뭐가 있어?
어, 진짜.
위에 옷 벗고 있어.
어?
위에 옷 벗고 있어.
누가?
여기.
어, 여기 분.
헐, 나무.
왜?
응.
너무 더웠을 수도 있지.
<laughs>
시간치가 뭐야? 오거리 주변이라는 거.
응?
얼굴은 안 그려져 있어.
<laughs> 얼굴 그려져 있으면 완전 장인 아니냐?
가라? 어. 근데 우리 이거 처음부터 조용히 한 바퀴 다 돌아야 될 것 같아. 처음 다시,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건 그냥 우리 일상. <laughs>
근대 도시 목포라는데? 아, 목포도 개항을 했나 봐.
목포. 네.
시험대회? 뭘 시험대회라는
음. <laughs> 갑시다.
네.
다시 나가서 2층으로 올라가요. 어, 다시 가네?
아니, 뭐 가지고 왔다. 빨리 질 찍어.
<laughs>
20cm 가깝게.
외계인 같아.
잠깐만. 어.
뭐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뭐야, 못 봤어. 오, 뭐가 나와.
<laughs>
뭘 보고 있는 걸까?
목포 오거리.
오,
뭐가 보이는 거야?
오.
어, 야, 이게 보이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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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게 보이네. 야, 나도 볼래.
오. 자.
뭐야?
자.
진짜 집이 움직여. 아니, 집이 진짜 이렇게 움직여.
그렇게 된다고?
응.
아, 작아졌다 커졌다 그래?
응.
신기하네.
맞아요. 여기,
2층에 올라갑니다. 갑시다.
2층. 먼저 가.
왜 안 돼? 왜 안 돼? 아까 됐는데 방금?
뛰어봐.
이거 뭐 이상한데? 아, 여기 맞춰 여기.
여기.
나 또 이상한 거 했어. 아이 또 뭐란 거야.
야, 너 왜 자꾸 막 이상한 너. 내가 얼마나 힘들게 한 줄 알지, 그거.
이게 뭐예요?
이거 레슨 먹어.
헉, 청년회.
아, 나 시킨 대로 했는데 이거 왜 이래 이거. 몰라.
여기 예뻐요.
짜잔.
오늘 날씨가 좋아요.
맞아요. 저희 날씨 잘 잡았어요.
20도까지 올라간대요.
와.
내일 비 와요.
내일 패딩 입고 왔어요.
갈비탕, 갈비탕.
어, 우리가 아까 찾았던 게 갈비탕이었어.
갈비탕 맛있을 것 같아. 우리 꽃게 먹으러 가자.
맞아.
이거 몰라.
어, 이거 냉장고예요. 이게 냉장고야. 얘들아, 이거 냉장고야. 이게 냉장고야.
뭐야 뭐. 컨텐츠 관련된 컨트롤러 누르면 좋았는데 아니 누르면
안 돼. 이게 진짜 냉장고야.
나 몰라 모르겠어.
아, 안 보여.
오,
이게 냉장고예요. 냉장고 열어봐도 되나 봐요. 왜냐면 여기만 있었거든요.
오, 야,
이거는 벽시계. 에? 이게 벽시계야? 아, 이게 재봉틀. 재봉틀이고, 재봉틀 엄청 커요.
신기하다.
이렇게 드드드드 하나 봐요. 이게 뭐예요?
오, 여기,
이게 손 끊고, 그리고 이게 가스 히터고, 저기 벽시계.
야,
벽시계 저기 붙어 있어.
와, 신기하다.
응.
멋있지.
피아노 치는 사람 있나 보다.
음.
우리가 냉장고 열었다고 해서.
<laughs>
그 네모난 박스가 나오는데 응급실 여기다 맞추는 거야.
의료시설.
음.
음.
정리, 온살.
<laughs>
얘들아, 옛날에는 밥그릇이 요만했다고.
엄청 커.
이만큼 먹어?
어.
야, 어떡해, 야.
근데 이렇게, 아니, 원래 이거 못당했는데, 이제 박정희 시대 때 이제 발전을 해야 되나?
응,
그리고 이제 조금만 먹으라 해야 돼.
응, 응,
왜냐면 수출해서 돈 많이 벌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 우리가 식당에서 먹는 쇠 그만큼씩 이제 먹은 거야, 그때부터.
응, 응.
근데 여성 근로 정신.
어, 야. 우리 표 안 샀다.
그 샀는데.
기차, 버스표.
맞다.
깜빡했다. 괜찮아.
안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아. 추억이야.
<laughs>
어디 갔어?
버스표 사놔야 되는데.
그니까. 이따 없으면 어떡해?
잠깐만. 근데 이따 없으면 우리 집 못 가.
우리 못 가잖아.
와우, 버스로 한 시간 반.
목포에서 순천 가는 게 없는데?
무슨 소리야? 그럼 어떡해, 우리 못 가? 야, 안 돼. 잠깐만.
근데 버스표 터미널에서밖에 못 살걸. 망했다.
가자.
구경하고 올게.
여기는 이제 벌이 죽어 있어. 벌이 죽어 있다. 벌이 죽어 있다.
둘, 셋. <laughs>
나와? 우리?
뭐야.
<laughs>
이제 여기가 입구로 쭉 들어오면 왼쪽에 방공호.
자, 들어가 봐요. 여기도 내가 찍을까? 나 이렇게 찍으면 돼.
인공동굴.
인공 동굴.
피난 장소 등으로 활용하고.
자, 들어가 봐요.
야, 벌레가 너무 많은데?
들어가요. 와. 이게 뭐지? 높이가 낮아요. 높이가 낮아요. 어! 높이가 낮아가지고 입구에서 이렇게 쭉 들어와서 짜잔. <laughs> 나도 깜짝 놀라서 이거 보여서 봤어.
색깔도 바뀌어가지고 깜짝 놀랐어.
왼쪽으로 여기 인공 동굴이에요. 쭉 가보면
다 살아.
이제
시키는 건가?
그렇다. 뭐 진짜네. 어떡해.
슬프다.
여기 다 지금 파요. 봐봐. 일로 와봐. 이제 출구예요. 은닉.
뒤에.
응, 그건 말이 아니다.
야, 그럼 잘 그렸어.
아, 신발끈 또 풀렸어.
<laughs> 신발끈. 아, 이거 또 끌려.
아,
좀 도망가는 느낌이야 지금.
막 카드 주운 거야, 일부러.
아니,
야, 어떡해.
야, 쌤이 뭐라 하면 어떡해?
어쩔 수 없지, 이미 샀는데.
오케이, 됐어. 카드 뽑고.
맞아.
13만 2천 원.
<laughs> 13만 2천 원.
야.
야, 표 샀지? 응? 그 버스. 표.
어. 야, 빨리 가야겠다.
어, 야, 빨리 가야 돼. 줄 있다, 줄. 줄.
올릴게, 체인아.
아.
야, 우리 그러면 원래 20만 원. 지금 15만 원 썼어.
신발끈 풀린 거 찍었어.
나 이거 말고 그거 피치?
어, 야, 야. 야, 그래 타재. 쌤이 그래, 타래.
어? 아, 다행이다.
근데 내가 12만 원이랬거든? 우리 13만 원이잖아.
13만. 만 원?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야, 근데 이미 결제해버렸어.
<laughs> 그래 타자 했어.
뭘. 타자, 느낌표여서 타자였어.
어. 그래 타자. 느낌표 2개.
아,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야, 근데 이거 맛있다.
어, 맛있어, 그거. 나 아까 이미 3개 먹어가지고.
아, 아까 먹어.
안녕.
바닥에 내가 먹을래? 여기 케이블카 있더라.
이게 뭘까요? 정답은 댓글로. <laughs> 정답은 댓글로. 근데 이미 다 보여줬는데.
뭐야, 왜 저기
야, 그 노란 색깔 이클립스 하나 더 먹자.
너 가지고 있어?
예.
봐봐, 여기서 빨리 갈 거야. 어, 나 쳤다. 어, 나 쳤다. 야!
야, 찍어, 찍어, 동영상 찍어.
왜 찍어야 돼?
우와. 미친. 이거야.
바람 들어.
저질러 버려.
저질러 버림.
야, 대박. 야, 대박.
낙하 듣자, 낙하.
어, 그래.
떨어지는 거야? 여기서 낙하하면 어떡하지?
아, 너무.
놀래라. 오. 아, 바람 들어 여기.
어, 여기 바람, 네?
그니까.
여기 바람 들어와.
아니, 그 약간 기합 맞추려고 하는 거야.
아. 야, 엄청 예뻐.
기막힌다 진짜.
사진, 사진. 아, 영상 찍고 있구나. 야, 뒤에가 레전드 봐봐.
아주
야, 진짜 없다 근데 이거.
어, 어, 어.
근데 이러면서 가니까 재밌어.
오징어 게임 아니야? 봐봐. 봐봐.
근데 우리 이렇게 해서 가는 거야?
누가?
이렇게?
야, 대박. 여기 경치 엄청 좋아.
여기가 스테이션인데?
아, 개웃겨. 어. 안 내려, 안 내려. 야, 대박.
야, flex 좋았어?
좋았다. 좋았다. 이번 flex.
응. 남아있구나.
엄마한테 보내자잉.
<laughs>
너무 힘들어.
인정.
봐봐.
와, 그 땀나나 봐봐.
0.5.
아, 계속해? 아, 계속해.
<laughs> 특집법. 예. 나도. 아.
아니, 16만 원, 아니, 16,000원인 줄 알고 왔는데, 22,000원이라는 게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아, 이거 찍히면 안 되는데.
<laughs>